안녕하세요. 명주신당입니다.
아, 요즘에 무당이 그렇게 돈을 잘 번다.
네. 아, 진짜 그건 아니다. 진짜.
무당이 되고 싶은 분들이 은근히 많은 것 같더라고요.
아, 무당이 되고 싶으세요? 하나님을 믿고 싶으세요? <laughs> 부처님을 믿고 싶으세요? 자, 무당이 일단 되고 싶다 하시는 분들 있어요.
네.
왜냐면 힘들어서. 그리고 혹시 무당이 되면 이런 힘들고 고달픔이 없이, 그리고 이제 신을 매시면 돈을 좀 많이 벌지 않을까.
음.
아, 착각이에요. 아닙니다. <laughs> 신의 길은 멀고도 험하고 가시밭길과 같습니다. 너무너무 힘든 시국이고 어렵다 보니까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신령님 한 분 한 분 매시기 위해서 목숨을 내놓고 빌어야 되고 닦아야 되고 맑혀야 되고 밝혀야 되는데 신이 쉽게 오시나요? 아니요. 우리 하는 말로 하늘에는 천신이고 땅에는 지신이라 그래요. 하늘에 계신 신이 저한테 오실 적에는 제가 얼마나 그럼 빌고 닦아야지 하늘에 계신 신이 오겠어요. 그리고 땅에 있는 신이 저를 도와주시겠어요. 눈물 없이는 갈 수가 없고, 그리고 고통 없이도 사실 갈 수가 없어요. 무당만 되면은 앉아서 막 천리보고 말리보고 마 나 이렇네 너 저렇네 애미야 어쩌고 저쩌고 다 될 것 같아도 사실 제자가 됐지만 영도 안 터지고 말도 안 터지고 돈도 못 벌고 쌀 한 톨이 없어서 힘드신 분들이 너무 많거든요.
네.
그래서 이런 분들한테 한마디 말씀을 드리자면, 무당이 되고 싶으시다면 신을 사랑하셔야 돼요. 수녀님들도 하나님을 사랑하니까, 예수님을 사랑하니까 수녀님이 되셨고, 또 부처님을 사랑하니까 스님이 됐어요. 저 같은 경우에도 신령님을 사랑하니까 제자가 됐어요. 첫 번째는 평양감사도 지시려면 못해요. 내가 좋아야지만 할 수 있는 게 무당이고, 신을 사랑하는 마음이 없으면 안 돼요.
네.
신은 누구를 사랑하냐면 제자를 사랑하는 게 아니라 만중생을 사랑하시거든. 그러면 내가 만중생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어야 되니까 근본적으로 내가 인간이 되어야 되겠죠.
음. 맞아요.
욕심으로 제자가 되시면은, 할아버지 저한테 하신 말씀이 있어요. 욕심 있는 제자 밑에는 욕심 있는 제자밖에 안 놓는다 그랬어요. 내 마음이 천심이면 천심인 제자가 온다 그랬어요. 그래서 나하고 똑같은 사람밖에 안 옵니다. 그러니 인간의 욕심에 얻은 신은요, 신명도 욕심 있는 신밖에 오지 않아요. 그러면 그 신이 얼마나 불려주겠어요.
그래서 한 말씀 드리자면 신을 우습게 생각하시지 마시고 가볍게 생각하시지 마시고 돈으로 제작길을 가시기 전에 한 번 더 생각을 하시고 정말 신령님을 매시고 한 번 매시면 평생을 가야 되는 게 제작길인데 내가 이 신령님을 정말 사랑하는 마음으로 만 중생을 진짜 열두 치마폭에 내가 감싸듯이 가실 수 있을 만한 내가 그런 그릇이 되는지 아닌지를 먼저 돌아보시고 나서 신의 길에 입문하시는 게 저는 좋다고 봅니다. 제 말 참고로 꼭 하셔서 선뜻 요즘에 이런 말이 있어요. 할아버지가 그랬어요. 이슬도 이제는 신이 제자가 되겠다고. 그 정도로 신굿을 많이 하고 있어요. 그리고 저한테도 하루에 한 두세 명 정도는 신을 받아야 될지 말아야 될지 하는 질문을 하시거든요. 근데 제가 첫 번째로 물어봐요. 제자가 되고 싶냐고. 내가 되고 싶다고 해도 가기가 힘든 게 신의 길인데 하고 싶지도 않은 걸 다른 선생님이 하라고 해서 돈을 벌려고 귀신이 보여서 이렇게 해서 제자가 되시는 건 아니라는 거죠. 신령님을 정말 매시고 가실 자질이 되는지 본인을 먼저 돌아보시고 나서 제자길을 선택을 하시는 게 저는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혹시나 이런 게 힘든 상황이 있으시고 하신 분들은 어떤 선생님들한테 사실 오늘도 왔다 가셨어요. 이런 분이 A라고 B라는 얘기를 저한테 하시면서 어느 분을 믿을까요? 라고 얘기를 하는데 내가 뭐라고 얘기를 했는 줄 알아요? 어느 무당 찾아갈까 내한테 물어보나 내가 이랬어요. 그랬더니 이 사람이 놀라는 거예요. 사실은 그 무당 이름이 나왔어요. 내 입에서.
음,
그랬더니 맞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니네 제자 아니다. 그리고 하지 말아라. 본인이 보이고 들린다고 해서 다 제자가 되는 게 아니라 본인은 본인의 소신을 가지고 원래 이분이 철학을 하시던 분인데 그냥 철학으로만 풀으라고 얘기를 했어요.
음, 음.
꼭 이 길을 가지 않아도 되는데 선생님들 말씀만 듣고 결정을 하시지 마시고 내가 내 중심이 있어야 그죠? 중생도 제도를 하고 점도 보죠. 내 중심이 없어서 누가 하란다고 해서 하는 거는 절대로 오래 가지 못합니다. 저는 참고로 신을 사랑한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